친구를 만들고 싶은 거죠. 좋은 친구를, 내 마음에 드는 친구를 그렇게 만들고 싶은데 친구 만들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. 생각해봐야 되겠죠? 내가 왜 친구를 만들고 싶어 하는지 그 욕구가 있겠죠. 친밀감을 느끼고 싶다던가, 그 친구를 통해서 뭔가 얻고 싶은가, 친구로 그 소속에서 뭔가 내가 성취하고 싶은 게 있나, 그 보이지 않는 목적도 있을 거고 내가 의식할 수 있는 목적도 있겠죠. 그 다음에 질문할 수 있는 건 그럼 친구가 뭔지, 친구가 뭐예요? 그 친구라는 의미도 사람마다 다르잖아요. 나랑 나 힘들 때 항상 같이 있어주는 친구, 내 말을 들어주는 친구, 그런 친구를 구하지만 그런 친구를 만드는 게 쉽지 않다. 어떻게 보면 이미 친구가 있는데 내가 생각하는 친구라는 기대가 너무 커서, 생각해보세요. 내 말을 다 들어주는 친구? 나는 누군가한테 그런 친구가 돼줄 수 있어요? 어렵겠죠. 그거예요. 내가 생각하는 그 친구는 동화책에 나오는 친구, 소설 속에 나오는 친구를 기대하고 그런 친구가 옆에 있기를 원하는 것 같아요. 그렇다면 친구 만들기는 어렵겠죠. 그 친구는 동화책에 있고 <laughs> 소설 속에 있으니까. 내가 생각하는 그 친구에 대한 기대치를 조금만 낮추면 어떨까요? 같이 밥 먹을 수 있는 친구, 숙제를 공유할 수 있는 친구, 드라마를 같이 볼 수 있는 친구, 가끔은 내가 힘들 때 내 말을 들어줄 수 있는 친구. 그렇게 한다면 내 주변을 한번 둘러봤을 때 그런 친구가 있을 것 같아요. 엄마도 친구가 될 수 있고 동생, 언니, 남편, 자식까지도 내 친구가 될 수 있는 거죠. 친구를 만들기가 힘들어요. 그 말은 내가 친구라는 사람에 대한 기대가 의외로 되게 기대치가 높아서 친구로 생각하지 않고 있었나? 라는 질문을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럼 내 주변에 테레비도 친구고 내가 읽는 책도 친구고 평생 한 사람이 내 친구가 아니라 평생 친구가 있대 그 친구의 모습은 바뀌어 있는 거죠. 계속. 책도 있고 남편도 있고 언니도 있고 동생도 있고 그게 다 친구니까. 그렇게 되면 내 주변에는 친구가 많이 있겠죠. 근데 여기에서 소설에 나오는 그런 친구를 정말 만들고 싶다. 그렇다면 그 다음에 물어볼 거는 나도 그 사람한테 그런 친구가 될 수 있나? 만약 내가 그 사람한테 그런 친구가 되어줄 수 있다면 그 친구도 나한테 그런 친구가 되어줄 수 있는 가능성은 훨씬 높아지겠죠. 그 사람 관계에서 그런 친구를 얻고 싶다면 일단은 뭔가 투자를 해야 되겠죠. 그게 시간, 관심, 노력.
그런 것들도 필요하겠죠. 근데 정말 원하는 그 사람이 내 친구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든다면, 그리고 그 목적이 분명하다면, 그리고 또 가치가 충분하다면 그렇게 노력해보면 되겠죠. 그렇죠. 근데 그거 있잖아요. 처음에 그냥 주는 게 아니라 아까 관심을 가지라고 했잖아요. 무엇을 좋아하는지, 뭘 원하는지, 어떤 걸 힘들어하는지 보는 관찰의 시간이 필요하겠죠. 그걸 지켜본 다음에 알맞게 준다면 싫어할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. 알맞게 주고 알맞은 시간을 기다려준다면 가능할 수 있겠죠. 근데 내가 그런 관찰의 시간이나 관심의 시간 없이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주면서 기대까지 얹어준다면 내 마음처럼 친구로 만들기는 어렵겠죠. 그럼 친구 만들기가 힘들어요 에서 나한테 질문해야 될 게 뭘까요? 내가 친구라는 기대치가 어느 선인지 아는 게 중요할 것 같고, 그 다음에 그 기대치를 낮췄을 때 내 주변에는 어떤 친구들이 있는지 찾아볼 수 있고, 내 기대치만큼의 친구를 얻고 싶다면 그 기대에 부응하는 나도 그런 친구가 될 수 있는지 그런 질문을 스스로 해보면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